고맙습니다.
Very nice to meet you. Very nice to meet you. You like your picture.
한 번 더 사진 촬영 드리겠습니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지금 싱가포르에 계신다고.
Yes, yes.
So I know you lived in Singapore.
네. 네.
Yes, I have lived in Singapore about fifteen years.
네. 네.
Um, I want my children to know Asia and to speak Chinese.
지금 십오 년 동안 싱가포르에 살고 계시고요. 이유는 아이들에게 중국어를 가르치려고 한 이유였습니다.
음.
Asia will be very important in their lifetime.
네.
음, 아마 우리 아이들 세대에는 아시아가 제일 중요한 위, 아, 그런 나라가 아닐까 싶습니다.
But you can tell him that now Korea is my favorite country.
그리고 한국이 지금 현재로서는 저에게 제일 흥미로운 나라이고 좋아지는 나라가 되고 있습니다.
Because Korea is going to have very dramatic changes because of you or somebody, and it will be very exciting.
아마 후보님 때문에 한국이 앞으로 굉장한 나라가 될 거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한국에 대해서 이렇게 매력적인 그 투자처로 생각하시는 혹시 뭐 근거나 이런 걸 갖고
Uh, so, soon, I hope, the D M Z will be open, and when that happens, this will be the most exciting place in the world.
어, 디엠지가 없는 한국은 아마도 세계적으로 굉장한 그런 흥미롭고 가치가 있는 나라로 변하기 때문입니다.
이 한반도의 그 가치 또 우리 국민들의 이 잠재력에 대해서 정말 그 높이 그 평가를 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근데 지금 휴전선을 사이에 두고 남북이 약 사십 개 사단의 병력으로 중무장 배치가 돼 있고 또 북한 쪽에는 수천 기의 미사일, 또 장사정포, 또 로켓포 이런 것들이 배치가 돼 있는 상황이어서 우리도 비무장지대가 사라진다면 정말 좋겠습니다만은 지금 현실이 오히려 과거보다 더 나아졌다고 하기가 어렵고 안보 그 리스크가 지금 굉장히 큰 현실입니다. 저도 북한이 그 핵 확산 금지 엔피티 체제로 복귀를 하고 그리고 비핵화를 진전시켜 나간다면은 북한의 그 대대적인 그 경제 발전을 위한 투자를 할 그 생각이 있고 또 해외 자금들이 많이 들어올 수 있도록 우리 정부가 중간 매개 역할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짐 로저스 회장님께서도 아마 그런 상황이 된다면은 아주 그 북한 경제 개발에 큰 역할을 하실 것으로 기대합니다. 그렇지만 그 선결 조건이 금년 일월에도 북한이 핵 탑재 가능한 초음속 미사일 발사 실험을 일곱 차례나 지금 해서 대한민국이 안보 위기 상황에 지금 있습니다. 그래서 북한의 이 비핵화가 불가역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또 유엔의 대북 제재도 풀어지기가 어렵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북한 개발을 위한 투자가 좀 어려운 상황입니다.